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 하나별님에 이어서 네, 또 다른, 오, 이분 헉, 박철순 이카네. 오, 이분도 뭐 출정식 하신다고 하셔서 그만 바꿔요. 액션. 아까는 잠실했으니까 음, 어, 잠깐만. 그래, 엔씨가 좀 열심히 해야 되니까 마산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 박철순 대 박철순. 아, 또 남다르네. 오, 박철순 이카. 이분이랑은 처음 붙는 것 같은데. 이분도 하나별님과 못지않게 댓글로 그 출정식 계속 하자고 하셔서 제가 네, 친선을 걸게 됐어요. 이거 하고 나서 저는 그 액풀을 마저 해야 돼가지고 네, 좀 네, 금방 끝내도록 할게요. 근데 이분 좀 잘하실 것 같기도 한데 잘하셨으면 좋겠다. 아, 음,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한명재 인사드립니다.
오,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요. 해가 지는 무더운 날씨 속에 양팀 경기가 오늘 진행됩니다. 해설에 허구연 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어, 여기 잠실구장 맞나?
오늘 게임의 승패는 어느 시점에 누가 더 집중력을 잘 발휘해서 상대 투수를 공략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아예 엔씨구장 아닌가? 오, 뭐야. 서건창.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와, 카드들이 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장난 아닌데?
타자 어려운 스윙이 나오는데요.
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내야에서 공이 뜹니다.
오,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아웃이요.
투아웃.
어, 최주환.
최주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분은 완전 정통파 그 약간 두산이네요, 거의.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직구. 오, 오, 잘 쳤네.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이분 하단 쪽 잘 치시네.
좋은 타구입니다.
오, 뭐야.
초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오, 김재환도 있어. 김재환 되게 비쌀 텐데. 근데 몇, 몇 월짜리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삼 루수 잡아서
아우. 되게 적극적이시네요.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포크에도 볼이 나, 그 배트가 나오는 걸 보니까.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오, 나도 빨리 이카가 돼야 되는데.
네, 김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박치국을 보는 건가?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오, 네. 오, 박치국. 아직 특폼이 없구나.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이사말로의 박치국이 현실과 다르다. 어, 이거 아니네. 내가 잘못 맞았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모든 컨디, 와, 스킬 되게, 되게 좀 그러네요.
와인드업 쳤습니다. 큽니다.
스킬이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안타입니다.
스킬 때문에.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오, 근데 스킬 진짜 좋다. 모든 컨디션 플러스 일.
원아웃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와, 스킬 진짜 부럽다. 스킬 진짜 부러워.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오케이.
일 사 주자 일, 이 돌아온 빅보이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실수를 유발했죠.
볼
볼. 또 볼 던지겠죠?
원볼 투수 공 스트라이크
오, 아니네. 이번엔 볼 던지실라나? 볼 던질 것 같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안타입니다.
아니네.
잘 맞았습니다.
아이고, 안타 맞았네요. 박치국이 뭔가 특폼이 없으니까 되게 밋밋하다.
일 구 갑니다. 볼입니다. 볼
아까 그 박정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원볼 쳤습니다. 큽니다.
오, 안타.
수비수 쫓아갑니다.
안 가야겠다. 안 뛸게요.
쫓아갑니다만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집니다.
음, 그래도 되게 나중에, 나중에는 되게 크게 성장할 것 같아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카드 고강되면.
원 스트라이크 노볼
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웃이네. 볼안타 좀 쳐볼라 했더니. 와, 아,
아웃됩니다. 아웃.
아웃.
양팀 공수 교대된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민병헌. 어, 근데 컨택이랑 왜 이렇게 안 좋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주루만 되게 좋았어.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나도 바꿔야겠다. 이 연승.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혹시 이 연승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오,
투수 잡아서 주자 아웃.
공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 볼 던지는데 나 지금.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갑니다.
직구로 한번 던져봐야겠다. 직구. 오. 그럼 내가 그 다음은 볼로 던진다는 거를 이분이 아셔야 되는데, 그 흐름을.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어, 이거는
일, 이루 간 사이 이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laughs> 되게 철벽이, 철벽인 것 같아.
박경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이 연승. 오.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
오, 케이티 선수네, 얘는.
이 구째 파울.
아, 박경수. 근데 케이티 선수를 이렇게
투 스트라이크.
그
투수 와인드업. 투수 캐치.
구매를 하셨구나.
잘 잡았습니다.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오, 안타. 박치국. 오, 근데 스킬은 진짜 자, 잘했다. 에이 등급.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아, 볼안타가 안 됐어.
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볼안타가 안 돼.
원아웃. 주자 일 루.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이 루 간 사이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 아웃이야. 아, 아까워.
투아웃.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어, 됐나?
유격수 잡아서
아, 하, 아웃이야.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
삼 루수 잡아서
아웃.
이 루로 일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커브. 오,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되게 무리하게 치신다.
투아웃.
나, 나를 따라 하시는 건 아니겠지, 설마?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오. 아, 잘 쳤는데.
이 루수 패스.
아우,
아웃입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과연. 아, 커브.
스윙 스트라이크.
커브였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타구 받아쳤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
와우, 홈런.
높게 높게 떠납니다.
볼인가? 볼이었나? 아, 볼을 쳐야 되는데.
갑니다. 홈런!
볼 치는 거 연습해야 되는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못 친다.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laughs> 이건 너무했다, 방금 거.
어우, 잘 쳤어.
안타입니다.
볼로 빠지는 거를 또 쳤어요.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를 교체합니다.
볼안타, 볼안타, 볼안타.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볼, 볼만 골라 쳐야겠다.
투수 와인드업.
와우.
파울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와, 아하. 아, 늦었다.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역시 좌투수한테는 불리해, 좌타자가.
투수 초구 던집니다.
어, 될라나?
역수 캐치.
되니?
일 루로
어, 세이브 좋아. 이것도 볼안타?
일 사. 주자 만루. 홍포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좀 운 좋았다. 아, 안 돼.
유격수 캐치. 잘 잡았습니다.
어, 그래도 일 점. 일 점 따라, 아니, 한 점 더 했고.
이 사. 주자 이, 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타자죠. 나온 투수 가리지 않고
아, 아, 이건 아니야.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공수교대됩니다.
아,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투수 정면
아이고, 살려줘야지.
이 루수 잡았어. 일 루로 무사 주자 일 루.
이제는 전력 비시, 전력으로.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어려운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또 한 번 더 줘야겠다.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슬라이더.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파울 걷어냅니다.
그 다음에는 투심, 빠른 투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어우, 헛스윙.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초구 갑니다.
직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오, 가만히 계시네.
원볼. 주자 뜁니다.
오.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송구.
오, 왜 얘한테 던지냐? <laughs> 본의 아니게 이루한테 던졌네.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아이고.
대단한데요.
오제일. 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헛스윙.
아이고.
스트라이크.
투심.
지금 공은 상당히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 역수 방망이가 나갑니다.
아이고, 헛스윙.
스윙 삼진.
아, 끝났네요.
오늘 값진 승리를 찾으면서 좋은
아, 근데 박치국은 아직 뭔가 특폼이 안 생겨서 솔직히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어, 팀이 굉장히 이뻐서 다시 보면 이 팀을, 오, 어, 근데 이분 뭐지? 아, 내셔널이구나.
오, 십팔 년도네. 어, 근데 이 연승 십칠 년도나 십사 년도 안지만, 뭐 십칠 년도 차우찬, 공칠 리오스, 뭐 구, 공구 뭐 이런 애들은 이거 못 받을 텐데. 코치 봐봐. 투수 코치 두산 선수 네 명밖에 안 되고 뭐 별로 안 되네 이게. 별로 안- 연도도 같이 맞추든지 아니면 다른 팀 좀 선발 괜찮은 추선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좀 그러네. 약간 아쉽네. 선수들을 다 많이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저 코치의 그걸 받으려면. 네, 아무튼 출정식, 박치국 출정식을 하게 됐는데 어, 어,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좀 근데 특폼만 좀 생겼으면 좋겠다, 박치국은. 네, 그거 말고는 뭐 쏘쏘했어요. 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